세상 이치란 너무나 간단하다. 배짱이처럼 게으름을 피우며 현재의 삶을 즐기기만 해서는 풍족한 겨울을 보낼 수가 없다. 개미처럼 뚜렷한 비전을 가지고 구체적인 행동을 해야 배부르고 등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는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비전은 막연한 이상이나 꿈과는 전혀 다른 차원이다. 구체적인 계획에 따라 과학적으로 구축된 목표여야 한다. 얼마 전 성공한 벤처기업의 젊은 경영자와 식사하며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는데 1년에 다이어리를 12권 정도 사용한다는 말에 깜짝 놀랐다. 보통 사람은 연말이 되면 한 권은커녕 절반도 제대로 채우지 못한 다이어리를 뒤적거리며 한 해 동안 내가 뭐 했지? 하고 혀를 차기 마련인데 그는 1년치 다이어리를 한 달에 전부 쓸 만큼 스케줄과 메모가 많다고 했다. 메모광이라고 할 만큼 뭐든 적는 습관이 있는 나조차도 그 사람 앞에서는 두 손을 들고야 말았다. 나는 책을 쓸 때 막연한 계획은 세우지 않는다. 가령 일하지 않는 젊은 세대들이 내가 쓴 책을 읽고 일에 열의를 느낄 수 있는 글을 쓰자고 생각하고서 집필 작업을 시작하면 안 된다는 것이다. 그 대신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생활 태도인 밝은 기운을 젊은 독자들에게 구체적으로 전달해서 제대로 일하고 충분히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내용을 써보자. 이런 전제 하에 확실한 임무, 미션, 뜨거운 열정, 패션, 치열한 긴장감, 하이 텐션 같은 핵심 단어와 문장을 머릿속에 구체적으로 그린다. 그 다음에 각 장의 소제목과 세분화된 내용들을 차례로 나열하여 문장을 펼쳐나가고 여기에 성공한 사람들의 생생한 육성이 들어간 실제 사례를 곁들인다. 이런 과정을 거친 끝에 나는 실제로 일하는 의욕에 불을 붙여라 라는 제목의 책을 출간할 수 있었다. 확고한 비전을 세워야 마음속에 잠들어 있는 의욕을 일깨울 수 있다. 흐리멍텅한 비전으로는 타인을 감동시키기는커녕 자기 자신조차 움직일 수 없다. 목표한 바를 이뤄내기 위해서는 집요하고 뜨거운 열정이 뒤따라야 하고 이를 지탱하는 치열한 긴장감을 유지해야 한다. 나는 청년들에게 강연을 할 때면 늘 이렇게 묻곤 한다. 여러분은 현재 위치를 뛰어넘고자 하는 결의를 갖고 발걸음을 옮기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미래를 향해 자기 확신의 눈길을 잠시도 멈추지 않고 보내고 있습니까? 현재보다 퇴보하기를 바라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성장하고 발전하면서 지금보다 더 나은 나를 만드는 것이 모든 이들의 꿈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자기 자신에게 확실한 임무를 부여하고 뜨거운 열정으로 가슴에 욕망을 일깨우며 그로 인해 항상 팽팽한 긴장감을 느끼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 모든 문장을 하나의 단어로 함축한다면 향상심이다.
향상심을 가진 이가 바로 니체가 말하는 초인을 닮은 사람이라고. 세상이라는 들판에서 자기만의 깃발을 드높이는 사람이다. <clears throat> 삶에 온 힘을 쏟는다는 것. 어느 정도의 목표를 달성하고 나면 거기에 생긴 지위와 대가에 안주한 나머지 스스로 성장을 멈춰버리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 혹은 여전히 꿈을 품고 있기는 하지만 크고 작은 실수나 실패를 반복한 끝에 그만 의욕을 상실한 채 두 손을 들어버리는 사람도 많다. 나는 마흔도 안 된 젊은이들이 그런 태도를 취하는 걸 보면 너무나 안타깝다. 탁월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도 향상심을 갖고 돌진하는 것을 멈춰버리는 순간 지극히 평범한 인간이 되어버리고 만다. 그만큼 초인이 되는 것에는 거리가 멀어진다. 니체는 흐지부지하게 살아가는 인생을 제일 싫어했다. 자기 인생에 온 힘을 쏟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것이 최고의 삶이라고 말했다. 한 발의 화살이라도 전심 전력 최선 다해서 쏘는 삶이어야 한다는 것이다. 중국 고전 사기에 나오는 이야기가 있다. 전한의 장수 이광은 궁술에 뛰어난 사람이었다. 그가 젊었을 때 사냥을 나갔다가 숲속에 호랑이가 자고 있는 걸 보았다. 이에 이광이 전력을 다해 화살을 당겨 명중시켰는데 이상하게도 호랑이는 꿈쩍도 하지 않았다. 알고 보니 그것은 호랑이 모양의 바위로 놀랍게도 바위 한가운데에 화살이 깊숙이 박혀 있었다. 이에 이광이 다시 아까 그 자리로 가서 바위를 향해 화살을 힘껏 당겨봤지만 힘없이 튕겨져 나올 뿐이었다. 먼저 번같이 온 힘을 모은 정신 상태가 아니기 때문이었다. 여기서 나온 말이 사석성호 또는 중석몰촉이라는 고사성어로 마음을 한 곳에 모으면 이루지 못할 일이 없다는 뜻의 정신일도 하사불성과 같은 의미를 갖고 있다. 니체가 말하는 한 발의 화살 이미지는 방향과 양을 지닌 벡터에 가깝다고 할 수 있다. 벡터란 크기만의 변량을 가진 스칼라와는 달리 크기와 방향을 모두 가진 물리량이다. 속도, 변위, 가속도, 힘, 운동량, 전기장 등을 표기할 때 이것을 사용한다. 벡터는 화살표의 길이로 크기를, 화살표의 방향으로 방향을 나타낸다. 니체가 말하는 화살 이미지에서 방향성은 하늘에서 빛나는 별을 따라 일직선으로 곧장 날아가는 것과 같고 양은 자신의 이상에 대한 열의의 크기라고 할 수 있다. 예컨대 자신의 현재 위치에 안주하지 않고 언제나 새로운 것을 창조해 나가고자 하는 의지덩어리가 바로 니체가 말하는 화살이다. 니체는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이렇게 썼다. 누구나 자기 미래의 꿈에 계속 또 다른 꿈을 더해 나가는 적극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 현재의 작은 성취에 만족하거나 소소한 난관에 봉착할 때마다 다음에 이어지지 이어질지 모르는 장벽을 걱정하며 미래를 향한 발걸음을 멈춰서는 안 된다. 니체는 당대의 철학자들을 포함한 지식인들로부터 격렬한 비판을 받아도 절대 자신의 의견을 굽히지 않고 자기 삶의 나침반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내달렸다. 니체 스스로 초인이라는 존재를 향해 날아가는 하나의 큰 벡터였던 것이다. 니체가 세상의 질타와 비판에도 굴하지 않고 투쟁을 계속함으로써 이뤄낸 업적은 오랜 세월 그리스도교에 의해 구축되고 지식인들에 의해 더욱 견고하게 뿌리내린 사유체계를 단번에 일신할 만큼 혁명적인 것이었다. 사람들은 현대 철학사, 특히 포스트 모더니즘에 절대적인 영향을 끼친 니체가 프로이트나 마르크스와 함께 가장 위대한 현대 사상가라는 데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다. 저술 작업과 강연 활동으로 분주한 나는 때때로 내 삶의 많은 부분을 니체에 빚지고 있음을 깨닫고 마음을 다잡곤 한다. 나는 그가 꿈꾸었던 세계에 닿고자 항상 공부하고 행동한다. 니체가 동경하는 것을 향해 날아가는 화살은 끊임없이 또 다른 동경을 끌어당긴다고 말했는데 동경은 자기 자신과 별개의 것이 아니다. 니체는 저서 반시대적 고찰에서 얼마나 자신을 알고 있는가 라는 질문에 대해 자신의 경의를 표하는 대상을 자신 앞에 열거해보라고 했다. 이 목록은 본래의 자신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나타낸다고 한다. 이른바 동경의 화살은 이미 자신의 본질이기도 한 것이다. <coughs> 자, 오늘은 니체가 이야기한 내일을 향한 화살이라는 챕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것을 조금 요약을 해보자면은 오늘에 최선을 다하는 나, 과거로부터 배우고 오늘에 충실하며 미래를 사는 삶을 살라는 얘기와 일맥상통하겠죠. 그리고 정신일도 하사불성, 인간의 정신을 한대로 모으면은 절대 불가능한 것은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느끼는 바가 많습니다. 니체처럼 내일을 더 아름답게 비추기 위해서는 현재 나 자신을 뛰어넘고 나보다 더 나은 삶을 위해 도전하는 삶이 중요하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자, 오늘 다시 한번 고찰해보고 내일 다시 새로운 니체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